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오쌤의니가스터디 2023년 웹디자인 기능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 편으로요. 100% 합격을 위한 꿀팁 대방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 먼저 보시도록 할게요. 첫 번째, 20개 유형 빅데이터. 두 번째, 합격 꿀팁. 세 번째, 수험자가 자주 하는 실수. 네 번째, 오쌤 유튜브 영상 보는 법. 어때요? 간단하죠? 하지만 공부는 누가? 네가. 그럼 지금부터 꿀팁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첫 번째, 20개 유형 빅데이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12개의 유형으로 되어 있었는데 2023년부터 20개의 유형으로 되면서 굉장히 어려워졌죠. 많이 공부해야 되고 많이 외워야 되 보니까 합격률도 좀 많이 떨어졌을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 합격률이 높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하지만 그래도 수험자분들은 합격을 위해서 이 유형들을 파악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20개 유형 빅데이터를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웹디자인기능사 공개 유형 문제는 총 20개입니다. A부터 E 유형까지 나뉘어져 있고 각 유형은 4개씩 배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 가장 많이 나온 메인 이미지 유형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맞춰보셨나요? 한번 정답을 확인해 보실까요? 정답, 좌우 슬라이더입니다. 좌우 슬라이더는 8개, 상하 슬라이더는 6개, fader는 6개예요. 3개 다 외우기 어렵다면 좌우 슬라이더를 외우는 게 합격에 좀 더 가깝게 되겠죠? 두 번째 질문. 가장 많이 나온 메인 메뉴는? 이건 금방 맞추시지 않았나요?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 각각 메뉴였습니다. 전체 메뉴 100%짜리는 6개였고요. 전체 메뉴 아래로만 떨어지는 건 2개였고 각각 메뉴가 12개였어요. 아무래도 각각 메뉴 jQuery를 외우는 게 훨씬 더 합격에 가까워지겠죠? C부터 E 유형까지 각각 메뉴가 좀 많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 같으면 각각 메뉴를 외워서요. 전체 메뉴가 나오더라도 각각 메뉴를 하는 방법을 조금 선택을 해볼 것 같아요. 세 번째 질문. 가장 많이 나온 팝업 유형은?
정답은 배경이 없는 팝업입니다. 배경이 있는 팝업은 9개, 배경이 없는 팝업은 11개예요. 하지만 이건 그렇게까지 많이 차이 나진 않죠. jQuery는 또 똑같습니다. CSS만 좀 다른 거죠. 배경을 할 건지 안 할 건지 차이입니다. 이 정도는 조금 외워두셔서 공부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번째 질문. 탭 바는 과연 몇 개의 유형에서 나왔을까요? 정답은 6번입니다. 20개 중에 6번밖에 안 나왔죠. 그래서 탭 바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공부할 때 연습을 하려고 노력은 하시겠지만 마지막 날까지도 탭 바를 못했다? 그럼 잠깐 스킵을 해두는 게 좋겠죠. 이건 감점 요소만 될 거예요. 만약에 탭 바를 잘 못하겠다? 그럼 그 파트를 그냥 공지사항으로만 제작을 하세요. 갤러리를 그냥 못 만드는 거죠. 그래도 처음 보이는 화면을 만들어야 감점이 덜 되기 때문에 탭 바를 잘 제작 못하겠으면 공지사항만 제작을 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 패밀리 사이트는 과연 몇 번 나왔을까요? 정답은 10번입니다. 두 번 중에 한 번은 나왔어요. 이 정도는 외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사실 이건 jQuery로 만드는 것보다는 select 태그를 만들면 더 쉽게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럼 다 제작을 할 수 있겠죠. 여섯 번째 질문. 가장 어려운 예상 문제는 무엇이었을까요? 정답은 D3의 푸른마을. 제가 만든 건 그린마켓이었던 건데요. 진짜 어려웠죠. 반응형적으로 100%로도 해야 되고 탭 바도 있고 메뉴도 있고 떠있는 absolute 배너도 있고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24 군산 철길마을이라고 제가 제작했던 것도 어렵기는 합니다. 대신 24에는 탭 바만 없을 뿐이죠. 그래서 완전 극상은 저 D3 유형이고 조금 난이도가 높은 건 24였던 것 같아요. 이거 두 개 나오면 사실 합격하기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질문. 그럼 가장 쉬운 예상 문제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C2 부여 연꽃축제입니다. 부여 연꽃축제는 정말 쉬워요. 탭 바도 없고 다 이제 간결하고요. 사실 여기서 떨어지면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 유형에 나오면 정말 그해 운수가 진짜 좋은 거죠. 물론 C3랑 C4도 똑같이 쉬운 예제로 보이기는 하는데요. 각각 메뉴에 있어서 C2는 그냥 밑으로 떠져서 absolute를 굳이 주지 않아도 되는데 C3랑 C4 같은 경우는 absolute 처리를 해야 되다 보니까 CSS가 조금 까다로울 수 있어요. 그래도 요 C2부터 C4 유형 나오면은 좀 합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빅데이터로 20개 유형 살펴봤는데 어떻게 합격의 루트가 슬슬 보이시나요?
그럼 우리가 챗 GTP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웹디자인 기능사는 어떻게 하면 합격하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것들이 있네요. <laughs> 네. 웹디자인 기능사에 대한 정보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죠? 네, 이런 GTP가 말하는 정석적인 방법 말고 꿀팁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두 번째, 합격 꿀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꿀팁 첫 번째, 전날 jQuery 코드를 못 쓰고 있다면 한 유형만 지정해서 달달 외워서 문제지 뒤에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요. 전날까지 좀 공부를 했는데 코딩할 때마다 자꾸 jQuery가 에러가 나거나 잘 안 된다. 그러면은 그냥 다른 문제들은 그만하시고요. Main image slider라도 꼭 외워주세요. Main image slider는 일단 구현이 안 되면 실격이죠. 그래서 달달 외웁니다. 코드를 하나도 틀리지 않게, 손으로 쓸 때 틀리지 않게 계속 10번이고 20번이고 씁니다. 그리고 나서 시험지를 다음날 가서 시험장에 가셔서 받자마자 문제지 뒤에 빈 공간이 있거든요. 거기다 그냥 막 다 쓰세요. 외운 걸 잊지 않게요. 시험장에도 한 30분 정도 일찍 가셔가지고 막 그것만 외우세요. 그게 조금 합격에 더 한 발짝 다가가는 기회가 될 겁니다. 두 번째 꿀팁. 3회차 때는 시험이 빠를수록 A랑 C 유형에 배정이 됐고요. 뒤로 갈수록 D에서 E 유형, 마지막 주는 골고루 나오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합격을 하기 위해서 조금 앞에 유형을 하는 게 좋잖아요. A부터 C 유형이 나오면 합격에 좀 더 가깝죠. 그리고 작년에도 계속 나왔던 문제다 보니까 많이 어렵진 않는데요. 3회차 때 접수하시는 분들을 보니까 첫 번째 주가 A, B가 많이 나오고 두 번째 주가 B, C 뭐 그런 식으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조금 앞에 있는 시험을 신청하신 분들이 A부터 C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뒤로 갈수록 좀 어려워지니까 좀 빠르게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꿀팁 세 번째, 빼먹고 하는 작업이 없도록 필기도구를 꼭 가지고 가셔가지고요. 문제지에 작업한 파트를 X치면서 하세요. 잘못할 수도 있잖아요. 빼먹고 할 뻔했다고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있었어요. 특히 하버 같은 경우 빼먹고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해서 저는 무조건 하라고 이제 시키기도 했지만 여러분들이 문제지에다가 X자를 표시하면서 절대 빼먹는 작업이 없도록 하시는 게 좋겠죠. 네 번째 꿀팁. 레이아웃이 무너지면 그 시험은 망한 겁니다. 처음부터 jQuery 하지 말고요. 레이아웃부터 공부하시고 시험에 가셔도 레이아웃부터 만들어 놓으세요. 그리고 제가 배경색 채워가지고 했었던 거는 사실 잘하는 사람은 배경색을 채우진 않아요. 근데 시험을 준비할 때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평소에 잘했다고 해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무조건 배경색을 채워서 레이아웃 구조가 무너지는지 꼭 확인을 하세요. 물론 저희가 이제 flex로 작업하기 때문에 무너지는 현상은 많이 발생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정확히 하고 있는지를 작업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꿀팁. 생각보다 디자인적 점수가 많이 감점이 됩니다. 다들 나는 코딩을 되게 잘했는데 감점이 되게 많이 됐다고 70 몇 점으로 합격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은데 그거는 약간 디자인적인 점수도 감점 요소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컬러를 너무 많이 사용하지 마시고 메인 컬러랑 서브 컬러를 딱 지정해서 그것만 사용을 하고요. 특히 사진은 깨지면 안 됩니다. 사진은 깨지면 무조건 감점인 거예요. 이거는 웹에서도 여러분들이 웹페이지를 봤는데 봤더니 사진이나 영상이 막 깨진다? 그럼 당연히 이렇게 들어가서 보기가 싫겠죠. 그래서 그런 디자인적 점수는 들어가니까 이렇게까지 조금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수업 세 번째, 수험자가 자주 하는 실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실수, jQuery 오픈소스 위치 오류인 경우에요. 코딩에서 틀리진 않는데 파일이 JS 폴더에 없는 경우거든요. 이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반드시 수험자 제공 파일을 받잖아요. 소스를 바탕화면에 줄 거거든요. 그럼 우리 비번호 폴더에다가 복사해서 붙여넣는데 저희가 항상 연습할 때 JS 폴더 안에다가 요 jQuery 기본 플러그인을 붙여놨었죠. 이걸 안 붙여서 아예 jQuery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jQuery는 다 외워서 갖고 잘 썼는데 안 되면 요거를 반드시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실수, jQuery 괄호 처리 오류예요. 저희가 마우스 오른쪽 검사를 눌러보면 에러가 뜨는지 안 뜨는지 확인이 가능하다 그랬죠? 거기서 가장 많이 틀리는 건 괄호를 처리를 안 하는 경우예요. 무슨 얘기냐면 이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는 모두 짝이 있어야 됩니다. 괄호를 열었다 하고 하면 반드시 닫아야 돼요. 괄호는 열으면 반드시 닫아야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코드를 직접 보면서 보시도록 할게요. 이건 VS Code입니다. 괄호는 열면 반드시 닫아야 된다는 건 괄호를 열면 반드시 닫아야 돼요. 그리고 VS Code에서 보면 이렇게 클릭하면 자기 짝거를 이렇게 잡아주거든요. 보이시죠? 여기도 누르면 이 밑으로 내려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도. 이렇게 잡았을 때 짝이 없으면 틀린 거예요. 그래서 요 개수가 다 맞아야 됩니다. 괄호는 열면 반드시 닫아야 돼요. 요게 틀리면 뒤에 게 다 안 됩니다. 하나라도 괄호를 잘못 닫으면 뒤에 게 다 안 돼요. 특히 팝업 쪽에서 다 틀렸다? 그럼 완전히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류가 있는지 보시려면은요, 어느 파트에서 오류가 있는지 마우스 오른쪽 검사에서도 나오기도 하지만 어디선지 잘 모르겠다 하면은 이렇게 한 파트씩을 지웠다가 오류가 없으면은 위에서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팝업을 지웠는데 GNB랑 메인이랑 패밀리 사이트가 된다? 그럼 팝업이 틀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한 파트씩 다 이렇게 또 지워보시면 돼요.
그렇게 지워서 내가 틀린 곳이 어딘지를 찾아보는 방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실수. CSS는 세미콜론을 미작성하면 에러가 발생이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CSS를 쓰면 선택자 중괄호 쓰고 속성명 쓰고 콜론을 쓴 다음에 속성값 쓰고 세미콜론 쓰고 중괄호로 닫죠. 이때 이 세미콜론을 안 쓰는 경우가 있어요. 이걸 안 쓰게 되면 뒤에 CSS가 다 안 먹힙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원래 웹표준 검사를 하면 에러가 발생이 되는데 우리가 수험장에서는 요거를 웹표준 검사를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 세미콜론이 다 있는지를 확인하러 가셔야 돼요. 그래서 거기에서 틀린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되고, VS Code 같은 경우는 조금 에러면 CSS는 빨간색을 떠서 가르쳐 주니까 그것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업 네 번째, 오쌤 유튜브 영상 보는 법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은 굉장히 많습니다. 100개가 넘게 되어 있거든요. 100개라고 듣기만 해도 벌써 질리죠. 하지만 좀 다 보셔야 되기는 하거든요. 하지만 전부 다 보면 엄청나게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시간을 줄이는 방법을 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줄이는 방법은 초급자, 중급자, 고급자로 나눠서 각각 분야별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분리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초급자 먼저 볼게요. 제가 말씀드리는 초급자는 비전공자거나 독학하셨거나 처음 해보시는 분들을 의미합니다. 제 유튜브 가서 웹디자인 기능사를 보시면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기초학습 능력, 실전 코딩 연습, 기출 예상 문제, 이렇게 세 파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초급자 분들은요, 여기서 지금 기초학습 능력, 실전 코딩 연습은 전부 다 풀어주시고, 기출 예상 문제 같은 경우는 각 유형당 2개씩은 제 영상을 보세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혼자 해보고 모르는 영상만 보시면 되거든요. 무슨 얘기냐. A 유형에서 A1과 A2까지는 제 영상을 보세요. 그리고 A3는 혼자 해보고 잘 안 되는 부분 해보고, A4도 혼자 해보고 잘 안 되는 부분 보시고, 이렇게 하고 넘어가세요. 그런 다음에 B 유형도 마찬가지, C 유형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주시면은 시간을 좀 더 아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엔 중급자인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중급자는 포토샵을 잘 하시면서 코드의 기초도 어느 정도 아시는, 실무에서 디자이너를 좀 하신 분들이 여기에 좀 해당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 파트로 되어 있었잖아요. 기초학습 능력에서는 jQuery 파트 영상만 보세요. 포토샵이랑 HTML, CSS 파트는 스킵을 하세요. jQuery부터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실전 연습과 기출 예상 문제는 모두 봐야 되는데, 기출 예상 문제를 또 다 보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요, 기출 예상 문제 같은 경우는 각 유형당 한 개의 영상만 보고 나머지는 혼자 해보고 모르는 걸 해보세요. 그러니까 A1 유형만 제 거 영상을 보고 A2부터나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고서 쭉 해보시라는 거죠. B도 마찬가지예요. B1 유형 해보고 나서 이제 B2를 혼자 해보시는 거죠. 근데 거기서 안 되는 파트는 영상을 보고 또 C 유형도 마찬가지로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고급자 파트분들입니다. 웹 퍼블리셔였거나 학원에서 과정을 수료했는데 그냥 자격증을 따려고 하시는 분들인 경우입니다. 이분들은 첫 번째 기초학습 능력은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실전 코딩 연습 같은 경우도 레이아웃만 연습하세요. 다른 건 보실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그 내용들에 대해서 기출 예상 문제에서 다 좀 다시 한번 하기 때문에 거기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기출 예상 문제는 각 유형당 한 개는 제 영상을 보고 나머지는 혼자 해보고 모르는 거를 보시면서 20개 유형을 점점 하면서 외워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꿀팁은 여기까지입니다. Next level, the end 이기를 바라지만 또 이제 내년이 됐을 때 바뀌면 또 영상을 올리긴 할 겁니다. 하지만 올해는 드디어 웹디자인기능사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는 누가? 네가! 오쌤의 니가스터디. 저흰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봬요.